안녕하세요, 홍이언니입니다. 자, 다시 돌아왔습니다. 자, 2탄 따단. 자, 지금 다 된 것 같은데요. 자, 이 핑크색을 한번 떼볼게요. 오, 뭔가 진짜 슬라임이에요. 진짜 대박. 오, 진짜 슬라임이에요. 진짜 슬라임이에요. 짜잔! 우와, 진짜 슬라임. 빠밤! 슬라임 이거 나중에 바품 만들 수 있을까요? 자, 기대해주세요. 오고고고! 떨어졌네요. 붐붐붐붐.
관리사무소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
아, 딴딴딴. <laughs>
코로나19가 확산되면서 모든 국민의 걱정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
자,
이와 관련하여 코로나19의 전염 방지와 시민 건강을 위하여 단지 내를 포함하여 외출 시 마스크 착용을 생활화해 주시기 바랍니다.
한번 바품 나중에 만들어 볼게요. 자, 지금 만들어 볼게요. 네. 촉.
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
자, 오, 바품 만들어질 것 같은 느낌?
관리사무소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
아.
최근 코로나19가 확산되면서 국민의 걱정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
<laughs> 터졌어요.
이와 관련하여 코로나19의 전염 방지와 시민의 건강을 위하여 단지 내를 포함하여 외출 시 마스크 착용을 생활화해 주시기 바랍니다.
자, 다시 해볼게요. 자, 여러분 바품 어떻게 잘 만드나요? 좀 방법 좀 가르쳐주세요.
이상 관리사무소에서 알려드렸습니다.
짜자잔.
감사합니다.
자, 이번엔 또 바품을 한 번 더 시작해보겠습니다. 아, 맞다. 노란색도 한번 볼게요. 아, 노란색은 아직 잘 안 됐네요. 그러니까 잠깐 놔두고요. 그러면 이제 초록색을 좀 만져볼게요. 초록색도 아직은 안 됐습니다. 이번에는 캐릭터를 자, 한번 어떻게, 저는 이렇게 캐릭터를 여기에다가, 저는 이 똥 캐릭터를 <laughs> 이렇게 초록색에 넣고, 초록색에 넣어주고, 그 다음 전 인어 캐릭터를 여기 이제 여기 노란색 이렇게 넣어주고요. 아, 잘 안 세워지네요.
아, 안 사지니까 이렇게 눕힐게요, 그냥. 이렇게. 그 다음 이 유니콘을 여기 핑크색에 넣어줄게요. 자, 봐주세요. 이렇게 초록색은 똥, 그리고 노란색은 인어, 그리고 핑크색은 유니콘. 자, 이제 넣어볼게요. 자, 처음에는 짜잔, 자, 따단, 이렇게 인어를 목욕시켜 드릴게요. 인어님. 딴. 그 다음 똥을 마지막으로 이렇게 넣었어요. 자, 일단 이제 슬라임이 완전히 된 핑크색을 가지고 한번 놀아볼게요. 짜잔, 짜잔, 짜잔. 자, 저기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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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오. 짜잔. 자, 다시. 자, 이렇게 딱 납작하게 펼쳐볼게요. 자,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. 슬라임을 만지고 나서면 꼭 반드시 손을 씻어주길 바랍니다. 자, 짜잔, 떨어졌네. <laughs> 짜잔. 자, 다시. 자, 이거 약간 떡 같지 않아요? 딱 찰진 떡. 떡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<laughs> 핑크 떡, 딸기 떡. 제가 여기 뚜껑 있는 조그만 것도 위에다 딸기처럼 한번 올려줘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자, 방망이처럼 자, 해볼게요. 자, <laughs> 뭔가 여기 약간 이렇게 박수 치는 것처럼, 박수 치니까 제 손에 있는 반짝이 날아가요. 봐봐요. 안 보이시구나. 자, 다시 찰진 떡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자, 여러분 또 뭘 만들면 좋을까요? 댓글로 많이 많이 써주세요. 자, 이렇게 떡을 따단. 자, 떡을 잠시만요. 자, 그 다음 이 위에 딸기처럼 돼 있는 거를 자, 딸기처럼 만들어 볼게요. 여러분 그냥 동그랗게 만들게요. <laughs> 자, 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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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글. 자, 여러분 보세요. 먹음직스럽지 않나요? 너무 먹음직스러워요. 한 입에 안 깨물고 싶어요. 자, 그 다음 자, 유니콘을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. 짜잔. 자, 제 이름을 이렇게 지을게요. 자, 이름을 딸기떡에 빠진 유니콘. <laughs> 자, 이런 딸기는 빼주고요. 따단. 따단. 이렇게 딱 완성이 됐습니다. <gasps> 반짝이 엄청 많이 묻었네. 자, 딸기떡은 다 만들었고요. 그 다음 자, 노란색이 이제 다 이제 좀 괜찮아졌어요. 아직 좀 몇 분 안 남았네요. 조금 느낌이 아직 슬라임 같지가 않은데요. 자, 다시. 으아! 안 돼! 괜히 만졌어요. 자, 여러분 손 씻고 올게요. 잠시만요. 아우, 여러분 제가 손 잘 씻는. 자, 그러면 나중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!